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 18번째 묵상, 외울 말씀은 예레미아 3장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사무엘상 4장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언약궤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빼앗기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나를 담았던 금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십계명 두 돌판, 이렇게 언약궤 안에 있는 물건들은 모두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계속해서 지게 되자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싸움터에 나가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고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싸움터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임재라고 믿었던 법궤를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더욱이 싸움에서도 크게 져서 3만 명이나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마음이 낙담하고 슬픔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당신들 품에 있는 아스타롯 여신상과 이방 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자신들을 위해 품에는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온갖 우상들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미스바에 모두 모이게 하고 모든 우상을 버리게 하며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 기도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우리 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오직 성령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청결한 자를 주님께서는 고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보게 하며 안식을 얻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한 주인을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